이 파업을 하는 민노총이 잘못됐습니까? 아니면 이거 뭐 저 업무 복귀 빨리 해라 하고 명령하고 한 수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는데 누가 더 나쁩니까?
다 똑같은 사람들 아닌가요?
아, 똑같아요.
예.
아, 똑같아.
에이, 원희룡이가 더 나쁘죠. 무슨 소리 하십니까?
아니 우리가
노동자들이 자기 권리잖아요. 파업할 수 있고 그다음에
아니, 말씀 좀 할 기회를
아니
자기 얘기할 수 있는 거.
주세요. 네.
그 우리 사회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극단화되고 있어요.
네.
굉장히 첨예화되고 있고 그 진영 간의 싸움도 굉장히 심하고 우리나라가 정말 리셋 한번 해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아요. 모든 면에서.
아, 그렇죠. 확 눌러야 된다.
그리고 이제 이 파업이라는 거는 원래 그 제가 이해하는 거는 그 사측과 노측을 볼 때 사측이 항상 강할 수밖에 없잖아요. 협상에서.
그렇죠. 예.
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노동 삼권을 보장해주고 그러면서 파업할 수 있는 권리를 준 거거든요. 그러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에 힘의 균형을 맞춰줘서 협상이 일어날 수 있게 그 마련해준 제도가 파업권이에요.
네.
근데 지금 과연 우리나라 노동조합 뭐 이런 데가 사측에 비해서 협상력이 떨어지는 데인가? 그 사람들한테 정말 아무런 제약이 없는 파업권을 보장해 주는 게 맞나?
음.
뭐 이런 거 한번 좀 그쪽 전문가들이 좀 머리를 맞대고 한번 좀 논의를 해서 필요한 제도 개선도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.
그런 의미에서 나는 업무 복귀를 하라는 그 명령을 하고 뭐 파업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막 부딪히는 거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그렇게 해야지 이게 뭔가 좀 장단점이 부각이 되고 그러면서 제도 개선이 일어날 것 같아요.